쉑, 티모 쉑, 티모 쉑.
딜러가 없어.
빨간 장갑은 딜러다.
와, 저걸 나가네.
아. 와 베인 너무 맛있고.
한 번 더.
아니 아 나 마나가 없구나.
아 아 까비.
미안. 마나가 없다.
아, 까비. 마나는 좀 까비고.
탈순 있어. 돌아오면 돼.
와, 저걸 따라오네.
오 이걸 또?
제필.
감사. 아 이런 뒷방이 아니었다. 이런.
어, 야, 야, 너무 늦지 않았니? 너 지금 가기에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다.
오, 쉣.
하지만 티모 트리플 킬. 지랄 났네.
그렇다고 생각했을 땐 늦을 때임. 오우 쉣. 뭐임 이거.
늦었구용. 늦어버렸구용.
안돼. 강압 가야겠다.
야 종훈아 은근 그거 데미지 들어온다잉.
응? 뭐.
역겹다 생각 역겹다고 하는 거 약간 데미지 오는데?
<laughs>
아 처음에는 처음에는 '아 관심 가져주네.' 막 이랬는데 갑자기 스 가만히 있어 보니까 슬슬 저거 들어온다. 딜 들어온다.
그? 그?
여기, 여기. 조심.
<laughs> 그?
뭐 뭐 뭐였는데?
긁혀버렸어. 긁혀버렸어.
뭐임? 왜 나 모름?
아 저 제 제 유튜브에 댓글 올라와 가지고 올라온 거 저거 뭐지
일로 날라와요.
일단 아재들이라고 표현한 거 없어, 씨발.
하트 올라.
우리 아재야.
아.
아 아재들은 상관없어. 아재들은 상관없 어차피 아젠데 뭐.
아재들 맞잖아.
우리가 나이를 공개한 것도 아닌데.
다 가, 그러면.
우리
옛날에 이 나이면은
갖다
고등학생이에요. 우리 고등학생이에요.
지랄.
<laughs> 지랄이라니.
근데 이 그건 너무 심했어요. 엥? 아 씨발 이걸 미네. 먹긴 먹었네. 아이고 아까워라. 나이스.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프다 이건.
난리 났네.
고래야 아프다.
워모그 나왔죠? 이제?
이런. 호잇. 아 탔는데.
이 킬이나 먹었어?
저런.
이 길이나 먹었.
킬 잘 먹었네.
그럼, 그럼.
이거 다 처먹었네.
아, 빨리 하지.
저런.
아,
까비.
와.
둘 다 못 맞췄음. 타 타 타 타 타. 못 타 못 타 못 타.
아, 나 안 타. 아, 살았다.
어.
내가 대신 타줬어.
쟤네 살, 쟤네 살리기 위해서였어.
왜 안 맞아? 몸이 얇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빅토리 일로와.
빅토리? 빅토리!
엠토리.
야 니네 저 점심부터 하 했던 거 아니야? 근데 텐션 되게 좋네.
뭐, 아, 밥 먹고, 근데 뭐 얼마 안 했어. 한 시간 반인가?
얼마 안 했어. 한 시간 반 하고 밥 먹고 여덟 시 인가?
그리고, 어. 아, 내가 배, 어, 내가 배고파서 못한 거였거든.
여섯 시
어. 그래서 밥을 먹은 최종훈은 좀 낫습니까?
배에, 우,
<laughs> 대답을 막으려는 혼신의 몸부림.
신이 납니다. 아, 나, 뭐냐.
아.
나 빙결 달라 그랬는데 빙결 안 들었네.
한, 한, 스물 몇 시간 굶고 먹었거든. 맛, 기분이 좋을 수밖에.
아이씨.
얼마고 얼마. 와하.
어머, 씨발.
살아 이거.
어머, 누구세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아, 죽었다.
아.
어, 저 은근히 아프네, 흐웨이.
Q로 유유히 들어가서.
응.
뭐야 이거? 왜 안 맞아? Q로 유유히 들어가서 딜 넣고 나와. 아니면 Q로 들어가서 궁 쓴 다음에 나오건지.
아 들어가. 좀 뭐 들어가서 베인은 잡았어.
Q, Q궁, Q궁 은신 안 풀리니까.
어. 선생님. 아니. 아 이 새끼.
야미.
뒤졌다. 살았네?
베인 뭐랑?
하, 씨발.
아, 씨발, 이코 가갑이다, 개새끼.
베인 혐오를 멈춰주세요.
어떻게 베인을 혐오하지 않을 수 있죠?
어, 뭐야, 쟤.
쏜 거지 뭐.
개꿀, 개꿀.
어허.
개꿀.
뭐.
오 씨발 갑자기 사라졌어. 와.
아, 야무져.
어.
오, 좋았어.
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티모 없구나. 나 티모 있는 줄 알았네.
티모는 찢어, 찢어서 죽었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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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이고.
깼어.
미안 난 샤코라.
타코야 늦었어.
그런 거 몰라요.
Q가 늦단다.
어 이미 늦었어. 늦었어.
아니 씨발 실명이 걸려있는데 실명을 안 치네. 미친 새끼 아님 저거 자꾸? <laughs>
늦어버렸어.
당당히 위에 실명이 떠있는데 이걸 안 때려.
원. 아 혼신의 어 연기를 어이? 나도 모르겠다 이제.
어, 씨.
와우 토모그 지리네. 어째저째 사 킬은 먹었거든 나.
아빵?
거기, 여기 그거.
빅토르 보여줘요. 보여줘요 빅토르.
어,
배 배부르다며.
뭐야, 터졌네?
밟아, 밟아. 밟아줄게. 다 밟아드림.
굳이 밟아야 될 필요가 있을까?
우리 팀의, 우리 팀 딜러들의 딜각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베인도 airborne 시키고 말이야, 어?
그럴 수 없지.
어티야?
아이고, 아이고, 나 죽어.
음 짜장면이 좋아요.
몰라, 난 먹을 거임.
워모그가 터, 아 워모그 일 모자라. 아, 미니언 미니언 하나만 죽여줘 옆에서.
나 웃기네.
우, 워모그가 벌써 본.
과잉 성장이 필요해요. <laughs>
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드려. 됐나, 됐나, 됐나?
됐어 됐어 됐어. 과잉 성장 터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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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걸었다. 얍.
아, 안 보여.
요호! 나에게 삼타를 치려고 깊이 들어오다니.
아니, 정말에. 오잉? 잠깐만.
멍청한 자식. 멍청한 자식.
아이고.
안 죽나, 티모? 님, 아, 리안들이 안 죽네.
레, 레안드레. 어디 보자. 벼락폭풍검.
아하.
와 피가 찬당. 피가 복사가 된다.
오른당. 어이구, 잠깐만. 럭서도 하나만 더.
갖다 박아도 됨? 갖다 박아도 됨? 갖다 박아도 됨?
뭐 해봐.
어.
갖다 박아!
어디다 박어?
웨이.
바뀐 박았네? 아, 아깝다 저거.
아 저게 안 맞아.
안 꺼지네.
일로 와. 어디가.
꺼졌다. 오케이.
오호.
나이스.
일로 와, 일로 와.
왕 트리플 킬이당.
나이스.
오, 꺼져라.
아아아아아아.
아니고. 탈진 지렸네.
어림도 없지.
시펄.
플래시 컷.
이걸 탈진을.
헤르메스가 좋을까? 황금장화가 좋을까?
황금이요.
확인.
오, 두 발! 두 발!
내가 막고 있어. 때려.
두 발.
감사합니다.
나와.
저거 되나? 나한테 걸겠지? 안 거네? 아이고, 이러면 티모지. 어잉? 잘못 걸렸다.
안 돼요.
아, 근데 쟤네 랜턴 너무 잘 밟아.
안녕. 하지만 나는 탔죠?
아이 까비.
어.
젠장.
아이고, 이거 먹어줄게. 이쪽으로 올 수 있냐?
음. 아니, 아니. 못 가, 못 가.
뭐지?
오케이. 소르야, 라인 좀 지워봐라.
그래.
하네. 시킨다고 하네.
라인을 지울게요.
아가 변신 가야지.
<laughs>
와, 죽겠노.
훨씬 맛있겠다.
아이고, 아파라. 뭔 돌풍이 이렇게 아프리야. 유인이? 저 안에 있네? 제 이렙 궁이니까 버섯 받치겠지?
와우. 존나 아프고.
그 핑 찍어줬는데 맞는 거 왜 그런 거예요?
핑, 누가 핑 찍어줬는데 거기.
내가 찍었는데 그냥 밟았어.
아 이거 무엇이냐.
살짝, 살짝, 살짝 그랬어.
다 봤음.
슬펐어.
뮤토림.
이야.
늙어서 그래. 안 보이는 걸 어떡하겠니?
맞아. 안 보이는 걸 어떡하겠니?
아니 뮤토리라서 어차피 핑이 안 보여.
어, 사인, 사인 저건데.
아군도 올무시야?
아.
야호.
와 펜타 나오나?
Quadra kill!
뭐야 쿼드라야? 펜타 주면 돼?
뭐야, 쿼드라야?
음.
음.
금야리.
야리.
어 거의 펜타 거의 펜타.
삼, 이, 일.
어림도 없지.
저런. 왜요? 울어요.
울면 뭘 할 수 있는데 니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
아 씨. 그 와중에 실명 던지네 이 새끼야.
선물을 안 주신대. 여기 보이시, 에이. 아, 맞았네.
아, 보라핑, 아.
아, 아쉬운 거지 뭐.
정보 아.
아쉬운 거지 뭐. 챗지피티한테 앞으로 물어보고 움직이도록 해.
지피티가 짱짱이긴 해.
그, 옛날에 그 스- 스폰서 뭐지? 그 소, 소라고동님 있네? 소라고동님, 어떻게 할까요?
내가 맞는 중, 내가 맞는 중.
<laughs> 안 돼, 이지라. <laughs> 그 뭐지 그게? 소라고동이었나? 아,
나 피회복 중.
너, 씨.
그건 아는데 뭔지 모르겠다.
소라고동님, 소라고동님.
마법의 소라고동, 마법의 소라고동.
아, 씨발, 살려주세요.
뭐를 해도 될까요?
안 돼. <laughs>
어? 이게 안 맞아? 깨비.
깨비, 깨비. 어쩔 수 없. 아쉬운 거지.
이거 먹으면
아 이런 씨.
일로 가고.
펜타만 못이.
어? 오, 이속이 좋아요.
오, 난나 쉐이크.
이거는 맞고.
워,
아, 씨.
먼지 한번 쓸어주고,
워모그 너프한다는 이,
했지.
먼지 한번 쓸어줬어.
이야기가 있던데.
너프 해야지. 할만해.
와, 씨발.
와호 우리 빅토르 잘 가요.
원콤 같다.
와하.
근데 그거 안 될 것 같은데.
잘못 박았어.
응.
야하.
속죄 에이키라고 알아. 응, 안 돼.
됐다.
응, 실명 맞았어. 하지만 어시 먹었죠? 무언가를 했단 소리입니다.
와 이걸 걸리네 그냥.
아. 아 이거 왜 이래?
<laughs> 어, 거, 거기가 좀 더러웠던 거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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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잡았어.
아닐까? 바닥이?
한 잔해.
어.
뭐네.
제대로 안 쓸리는데?
오우야.
억제기 억제기. 롤은 타워 미는 게임이에요 여러분. 전 뒤지겠지?
누가?
왜 이거?
주어를 말하십시오. 주어를 말하십시오 닌겐.
어, 저 새끼 워목 없다. 탱커인데 워목을 안 가? 그럼 탱커가 뒷무빙 치면 안 되지.
잘못된 거 아닐까?
아 눈덩이 맛있다.
내가 몸을 댈까?
어, 저게 저렇게 되네? <laughs>
그러게.
타워 밀 준비.
때려, 때려, 때려.
타워 타워 타워.
아이고. 와 분신 노 크라이. 아 저거 쉴드 은근 짜증나네.
어, 우리 빅토르가 있는데 되게 뭔가 타워 철거가 느리다잉.
공 박아야지.
윈나가 쉴드가 계속 들어가 가지고.
공을 바로 박았어야지.
추.
그러게.
어.
니게로!
아, 실명 싫어. 실명 풀려. 씨발.
와, 궁 썼다, 스키.
아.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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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살 거야! 아!
응 잘 가.
다 썼는데, 씨발.
선택당한 건 너였고.
다 썼는데.
저런. 얌전히 죽었어야지.
그러게, 얌전히 죽을 걸, 그냥. 스펠 아낄 걸.
티모. 음 빅토르 없었구나. 잘못했네.
응. 아 왜 그래요?
근데 이거 가만히 보니까 내가 그냥 궁 박아서 저기 타워 하나 밀면 되는 거 아닐까?
아 겁나 밀 수 있으면 밀어.
니들이 저지랄, 어? 안 막아? 나를 안 막아?
못 밀 거야 너? 아 철거?
어? 미니언이 없어서 못할 듯.
아. 와 저거를 공댐을 못 터뜨리네. 레전드, 레전드.
으아, 궁댐을 못 터뜨려서.
아, 못 깨냐, 설마? 딸피였는데?
레전드, 레전드.
못 깼네.
레게노.
공댐을 터뜨렸었 터뜨렸는데 레전드, 레전드.
얘, 얘도 레게, 레게노, 얘도 레게노.
어.
개씹 레전드.
아, 안 돼! 안 돼, 진짜 삼십삼 피. 안 돼.
음, 알았어.
It's mine.
Everything, I'm shuffling, 딴딴딴딴딴딴.
아, 왜 조종이 아래로 가지 않는 거요?
어, 네가 조종을 안 했기 때문이지. 아이고 우리 빅토르 잘한다.
아, 뒤로 와. 뭐해? 가.
어, 잠깐만.
아이고.
가.
아, 뭐해?
잘못 누름. 궁수 갈라도 궁이 안 써졌어.
안 간다고 괜히 했네.
빅토르가 없는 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건 결국에 사이온의 백도뿐인가?
코르키? 해봐. 깨나 못 깨나, 씨발. 존나 궁금한데.
사이온의 백도뿐인가?
못 깬다 저 저 템으로 못 깨.
사이온의 백도뿐인가?
그
아, 진짜 한다, 이 새끼. 아, 망했다.
어,
근데 뽀뽀 아니잖아.
어, 근데, 근데 점멸 뺐어.
<laughs> 씨발, 이게 뭐람.
근데 베인 점멸 뺐어. 하지만 베인의 점멸이 빠졌죠?
베인의 점멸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티모요.
그 아 씨바. 그만! 제발 그만.
너 너 그거 잘못하면 죽는다.
으아, 티모 새끼.
라인이나 쳐. 음. 도발 그만. 딜이 더 필요하다. 각 각. 딜이 더 필요해. 크고 아름다. 오 야. 과연? 보여주나?
오, 오, 빅토르 보여주나?
못 써.
아, 빠르네.
저거 베인,
오 저걸 하
네.
베인 알큐 병.
미니언이 지나가던 버섯을 밟으며 빅토르 폭사. 인정?
그러면 죽일 것 같은데.
인정.
아!
엉.
씨발! <laughs> 진짜? 그냥 내가 발, 내가 밟은 건 아닌 것
와우.
아,
예언 예언 고대로.
같은데, 방금?
야호.
아 쉣.
뭐 진짜였어.
음. 일부러 페이크 선생님 어 억제기 있는데요?
아니 뭐해? 저 새끼 저 새끼 뭐해?
어, 왜 억제기가 나왔냐?
갑자기 왜 나왔을까? 이 새끼 앞뒤 없이 박네, 그냥.
억제기가 왜 나왔냐?
왜 나왔냐니.
아,
좆 던지는데?
던지네. 아, 신고해야겠다.
아, 난 저 타워 밀려고 갔는데 왜 억제기야? 죄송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흐웨이 이십 킬이에요. 그만합시다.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아 씨발 뭐야 다 십 데스? 뭐야 게임 왜 이래?
어 존나 아프다. <laughs>
다 십 데스씩 했어? 뭐임?
응 다 십 데스야. 너 빼고 다 십 데스야. <laughs> 아이 그지 같네. 암살 안 되지. 그거 어쩔 수 없고.
암살 안 되지.
베인.
오 스킬 많이 뺐는데.
베인 죽었어요.
엽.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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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옆, 옆, 옆.
거의 버섯, 거의 버섯, 거의 버섯.
안 될 것 같으면 나와.
음.
아, 씨발. 어, 존나 아파. 오.
평타 Q E 그렇지.
죽어라.
됐다.
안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씨발. 와 씨발.
타워 밀 수 있나?
잘 가!
아이고.
한 대 더 맞으면 죽
아이고 후회했다가 저 버섯에다가 다 처먹고 가네.
어, 뭐야.
엥 엥 엥.
음, 나가던데.
저거 못 밀겠지?
음 뒤에 가서 그냥 채채워.
이거나 쳐 이거나.
아, 씨발.
아이고.
갑자기 사라졌어.
아 죽었네 저거. 궁 쓰 궁 돌면 궁 돌아. 궁 써. 나 워모그 있으니까 궁으로 버티면 돼.
우왕! <laughs> 존나 웃기네.
아,
워목으로 한 턴만 버텨. 나 이거 사갈게.
어묵어묵.
아, 피 차는 거 봐라. 아이고, 따끈따끈하다.
타워만 지켜줘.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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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온의 궁은 돌아오지 않아.
타워는 지키고 있어.
금방 돌아. 반 찼어 벌써.
금방 돌아. 어.
그래? 그럼 됐어.
이십 초야, 지금.
사이온 섬열궁
삼렙 궁이구나.
원래도 빨리 노나?
너무 좋아 가지고.
어.
저 치 들어 가지고 한 번 다 맞고도
어 원래도 빨라. 저거 저거 지금 너프 먹은 상태야 저거 심지어. 챔피언 너무 좋아 가지고 여기서 너프야.
쭉쭉 버섯 밟고 와 버섯 밟고.
걸었다.
어 좋다.
우와.
아 씨발 저 쉴드 지리네.
아, 내 끝없는 절망 같은 거 말고, 저기, 채빌에 저거 올려주는 템 같은 걸 가야 되나?
아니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은데?
아.
채빌에 공격력 올려주는 거 이런 거 갈까?
아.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응.
천천히!
베인 죽었어.
잘했는데? 응. 오케이. 점멸도 빼고.
후에, 후에 노플.
워모그만
어 발진하면 안 돼.
아이고,
채울게.
아이고.
아이씨.
애들 피 채워야 되는데.
나
일단 사시고.
가야지.
템을 딴 걸, 템을 딴 걸 못 하지?
호리형 저거 모시아 신내면 안 돼.
아 이러면 베인 잡은 게 의미가 없네.
그러니까.
다시 시작.
베인을 잡았는데 타워 밀리게 생겼는데? 타워 밀렸네.
아 씨. 아하 큰일 났다.
아 그냥 E만 던지지.
우와.
무슨 드래곤.
갖고 와야겠다.
우와, 우와, 우와. 베인 반피?
모자란 술.
딜이 없어, 딜이 없어. 더 안 할게.
어 근데 나 쉴드 뭐 뭐 때문에 쉴드 생겼었냐?
나 더블유 던졌어.
어. 나이스 나이스.
그 시, 그 실드 있어? 시야도 아니, 시야가, 시야만 아니야?
어 쉴드 있지.
쉴드가 주예요.
아, 그랬어?
음.
버섯 때문에 앞으로 못 나가네. 그,
나 이거 쉴드 쉴드
나가도 사이온 아니면은 쓰레쉬가 저거 해야 돼.
쉴드 오백이라.
어어.
자, 라인 조 조금씩 밉시다.
어. 여기 있네.
베인 궁 빠졌다.
응?
으흠.
베인 궁 빼고 궁 빼고 천천히.
괜찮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와, 아프긴 하다.
궁 빼면서 싸우면 되는데.
흐웨이.
공포 좋았고.
오케이.
알차 깨졌구나 생각해보니까.
음.
여기.
음.
슬래시 몇 초? 십이 초. 베인 딸피.
오야 한 번 어. 아 저거 힐로 산 살리네.
오!
근데 저 정도면 뭐.
베인 공 빠졌는데 죽겠다, 저거.
밖에 가고.
아이고.
아. 더블유 눌렀는디.
아 씨부레.
베인 컷, 베인 컷. 죽어, 저거, 저거 죽어.
잠깐 조금만 사려보자.
저거 죽어. 안 죽네.
안 죽은데?
뒤로 와야 돼요. 뒤로 와야 돼요. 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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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모.
아 너무 맛있 오 나이스. 아이고 우리 토르 간다. 과연? 아.
아!
공 맞았고.
끝에 걸렸어, 끝에. 까비.
쟤 못 모으고 있어. 피 못 채우게 해야 된다.
코르키 하겠지?
코르키가 코르키가 하겠지.
아, 분명히 아닌데?
코르키 앞발키리.
마법의 생겼는데?
아니 르키야 때려 르키야. 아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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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있다.
응, 나 공어 사지 않았었나?
야, 타봐. 아, 베인 왔다. 베인 걸었어.
어디?
베인 한 번만.
베인 잡아. 어, 잡을 수 있어, 저거.
베인 씨씨 좋은데.
와, 잔나, 씨발. 나이스.
나이스.
그러면 되지 뭐. 아 라인 정리가
와, 보석 깔아놓은 거 봐라, 씨발.
쓰레쉬는 원거리 판정이네.
원거리 판정이지.
아니 왜 아무도 안
아니,
딜러가 타라고 안 탔지.
타워. 억제기.
억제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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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밀어버리고.
빅토르 와봐. 빅토르 와봐. 빅토르 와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빅토르 갖게 해야, 타워 빅토르 갖게 해야 돼.
어.
어.
타워 빅토르 갖게 해야 돼.
나한테도
나, 나,
빅토르 형 니가 마시면 안
나한테도
나 아까
되는데?
아.
아.
아이고.
중간에 나 한 번 떴는데? 뭐지? 아닌가?
어 회의 그건가 보지. 아 씨.
아이 개 같은 거. 한 번씩 삥 나네 계속.
어허. 이, 일, 땡. 꽁 안 된다 이낭.
알아.
나 팔 초?
너도, 너도 워목으로 가든지 뭐 해야 될 것 같은데 템.
오 초?
음. 그런가? 너무 사지 말고 뭐 먹어 갈 걸 그랬네.
요우무 말고 그냥 은신검 팔고 요우무로 가든 뭐. 근데 가도 터지긴 하나? 체력? 안 터질 것 같은데.
그러게.
아니야, 저 레벨업 체력도 뻥이라서 충분히 가능해.
회의 공 받았다.
나 터진다.
와 씨, 클린.
베인.
어디 음.
더 못 봐줘.
어허 어허, 나도 빠진다.
와, 안 됨.
아 근데 우리는 저거 체력 채울 수 있는 나랑 범진이만가 실패된 거라서 저긴 씨발 잔나가 있네.
아, 아. 그거 그거 말한 게 아니라 나 저거 뭐지 워모그가 안 터진다고?
아 그래?
바꿔 그냥 템트리 하나 삼 위로 바꾸는지 돈 되면.
음.
아니다. 이거 해가지고 아 영약 아 강철의 영약 먹으면 되죠.
영약은 체력이 오르긴 하지.
안 될걸?
근데 의미가 없지.
어.
얼마 쌓일 줄 알고. 그냥 체력 올리는 게 나아.
한 분?
무조건 워모그 터뜨리는 게 나아.
음.
그래 그럼. 어차피 그럼 좀 돈 더 모으다 가야 되겠다 그럼. 돈 더 모으고 가야 되겠다. 지금은 그냥 이대로 가지 뭐. 와, 세긴 세다.
아, 죽었다.
호웨이에 박는다.
응?
나이스. 후후.
이거 나 스택 많이 먹어서 딜이 존나 많이 나와.
집이.
사사채찍이.
공격력이 꽤 되지 않니? 그래도? 어.
주문력이 지금 이백육십팔이야.
음. 아 주문력이 받는구나. 오케이.
아, 상관없어. 내가 만든 거 상관없어. 타워. 십 초. 베인 나온다.
도발 나만 안 걸리면 돼.
그냥 타워 쳐줘.
아, 어. 괜찮아. 나 이거 때문에 피가 못 갔어.
되나?
내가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됐다.
했당. 미드.
이득.
이득이야?